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재명 대표님 정계 은퇴 선언입니까? 이십오일에도 권성동 의원이 원내대표 사퇴한 이후 키보드 정치하느라 바쁘다. 정치 사회 이슈에 대해 하루에도 몇 편의 페북글을 소화하고 있다. 이 대표가 이십사일 올린 글에 불의를 방관하는 건 불의라는 대목을 문제 삼은 권 의원 반응이었다. 김기현 의원도 이십오일 페북에 이 대표를 겨냥했다. 말은 마다. 지극히 타당하다면서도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다. 우도나 짝이 있다는 속담을 빗대 국민 염장 지르지 말란다. 불의를 방관하는 건 불의이다. 의를 위한다면 마땅히 행동해야 한다는 이 대표의 아주 짧은 페북 메시지였다. 문맥이 없지만 지지층에게 행동을 촉구하는 글로 보인다. 이재명 대표가 키보드 정치를 본격화한다는 지점은 이십삼일 자신의 페북에 당 지시사항이 아래처럼 올라와서다. 행동 촉구 메시지도 지지층 향한 지시로 이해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오늘 중앙당의 다음의 사항을 지시했습니다. 일. 당사 지하 이 층 지하 사 층에 위치한 청소원 관리 직원 휴게실과 샤워실을 지상으로 이동을 적극 검토할 것. 총무조정국. 이. 민주당 지방정부 지방의회 장에게 관할하고 있는 기관의 청소원 방호원 관리 직원 휴게실을 파악하고 지하휴게실은 지상 이전과 에어컨 샤워실 등의 편의시설 설치를 검토 권고하고 이행 여부를 회신받아 공개할 것. 자치분권국. 그래서인지 김기현 의원은 요즘 이재명 대표가 유별나게 법과 정의를 강조하는 듯한 발언을 일삼고 있는데 이것은 자신의 전과 이력을 세탁하기 위한 술수라며 이 대표 전담 공격수로 전환했다. 영화 아수라를 언급하며 전과 사범불량 변호사 출신인 이재명 대표에게 법과 정의는 개인의 사적 이익을 충족시키는 창과 방패로 악용되어 왔다는 삶이 잘 투영된 영화로 지목했다. 김혜원 글을 옮기면 나라 좀먹는 아수라들 정의 가면을 뒤집어 쓴 이재명 대표에게 나라의 정의와 법치가 살아있고 불의를 방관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줘야 한다. 이외에 거짓과 부정부패로 얼룩진 정치인 간교한 혀와 궤변 해괴한 언변과 농락당을 사익 추구의 도구법과 원칙을 질식시킨 채 살풀이 등 정말 섬뜩하다로 요약된다. 힘들게 쌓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이 대표에게 농락당하는 현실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며 그의 불의를 철저히 수사해 심판하는 역사적 숙명이 윤석열 정부에게 주어졌다고 결의를 다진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노즈바우 닷 컴.